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오늘도 남자친구, 아니죠. 전 남자친구가 전화를 해서 애원을 합니다. 주아야, 제발 한 번만 부탁할게. 우리 엄마도 너랑 어머님만 허락하신다면 당장이라도 가서 사과드린대. 내가 이렇게 부탁할게. 우리 한 번만 살려주라. 누구보다도 네가 제일 잘 알잖아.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했는데. 라고 말을 합니다. 하지만 저는 그런 전 남자친구에게 나는 더 이상 할 말 없고 니네 엄마 탓해라. 나는 그럴 마음이 눈곱만치도 없으니까. 라고 말을 하고는 전화를 끊어버렸어요. 번호를 차단했는데 자꾸 전화를 해대서 아무래도 전화번호를 바꿔야겠네요. 전 남자친구의 호칭은 남자친구로 사용하겠습니다. 남자친구와 저는 대학 동창이에요. 학교만 놓고 봤을 때는 꽤 괜찮은 대학이었죠. 그래서인지 남자친구 엄마도 우리 둘이 사귀는 것을 처음에는 좋아했어요. 결혼도 적극 찬성했었고요. 그런데 우리 집 사정을 알게 된 이후로 백팔십 도로 돌변을 했는데요. 우선 우리 집을 소개하자면 저와 엄마 둘이 삽니다. 우리 집은 엄마 아빠가 제가 어렸을 때 이혼을 했어요. 그 뒤 저는 엄마와 살게 되었고 아빠는 현재 재혼을 해서 살고 있어요. 엄마 아빠가 이혼을 했다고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아빠와 제가 담을 쌓고 살거나 그렇지는 않았어요. 두 분이서 성격 차이로 이혼을 했던 부분이라 아빠는 여전히 제 학비 등을 보내왔고 전반적인 것에 대해 많이 신경을 써주고 있었어요. 그리고 엄마도 외갓집에서 물려받았던 재산이 있어서 아무래도 사는 데는 큰 불편이 없었어요. 오히려 조금 편하게 산다고 해야 할까요? 남자친구 엄마도 처음에는 저를 꽤 잘 사는 부잣집 아가씨로 생각을 했었던 것 같은데 어느 날 셋이 같이 식사를 하던 도중 남자친구 엄마가 저에게 주아 부모님은 뭐 하시니? 주아가 얼굴도 이리 예쁘고 똑똑하니까 부모님도 그렇겠네? 라고 물어왔어요. 그런 남자친구 엄마에게 아, 저희 부모님은 제가 어릴 때 이혼하셔서 저는 지금 엄마랑만 살고 있고요. 아빠는 이미 오래전에 재혼을 하셨어요. 라고 말을 했어요. 저는 남자친구와 결혼을 할 생각이었기에, 그리고 어차피 다 알게 될 일이었기에 남자친구 엄마에게 다 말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제 이야기를 듣고 있던 남자친구 엄마의 얼굴이 갑자기 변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는 뭐? 이혼? 왜? 라고 물었어요. 성격 차이라고 들었어요. 그런데 이혼은 했지만 지금도 친구처럼 자주 만나고 그러세요. 라고 제가 대답을 했어요. 그런 제 말을 듣던 남자친구 엄마는 성격 차이 때문에 이혼을 했다고? 라고 저에게 다시 물었고, 네, 저는 그렇다고 들었어요. 라고 대답을 했어요. 나는 살다 살다 성격 차이로 이혼을 했다는 소리는 처음이구나. 그런 말은 연예인들이나 하는 말인 줄 알았는데 무슨 성격 차이로 이혼을 다 해? 라고 얼굴에 잔뜩 인상을 썼어요. 그리고는 너 근데 영국인가 어딘가로 유학도 다녀왔다며? 무슨 돈으로 유학을 다녀온 거니? 라고 남자친구 엄마가 저에게 다시 물었어요.
그건 아빠가 영국에서 주재원으로 몇 년 동안 일을 하셨다 보니 그곳에 같이 있었는데요. 하고 싶은 공부도 있었고요. 라고 제가 말을 했고 그때 당시 제 말을 듣고 있던 남자친구 엄마가 긴 한숨을 쉰 것으로 기억이 나네요. 제 생각으로 짐작컨대 제가 유학도 다녀왔겠다. 우리 집이 엄청 부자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었네. 뭐 그런 생각을 하지 않았나 싶어요. 그 이후 남자친구 엄마가 남자친구 보고 저와 헤어지라고 했다는데 저는 전혀 모르고 있었어요. 그랬으니 그 뒤에도 제가 계속 만났겠죠. 남자친구가 저에게 입도 뻥끗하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 남자친구가 남자친구 엄마에게는 우리 둘이 헤어졌다고 말을 해놓고는 몰래 몰래 저를 만나왔던 거였어요. 만약 그때 알았다면 바로 헤어졌을 텐데 말이죠. 괜히 제 인생만 낭비한 것 같아 화까지 나네요. 어찌되었건 저는 아무것도 모르고 잘 만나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밥을 먹으러 식당으로 들어갔다가 문제가 생기게 되었어요. 하필 그날 간 그 식당에서 남자친구 엄마와 딱 마주치게 되었거든요. 그날 남자친구 엄마의 표정이 순식간에 변해버렸는데요. 마치 귀신을 본 듯한 그런 표정이었어요. 그리고 저를 보며 네가 왜 우리 아들이랑 같이 있니? 라고 마치 따지듯이 물었어요. 네? 저요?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 라고 제가 대답을 했던 것 같은데 사실 갑작스런 물음에 조금 놀라 있었거든요. 다만 옆에 서 있던 남자친구가 많이 당황을 한 듯 했는데 엄마, 아니야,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잠깐 할 얘기가 있어서 그런 거야. 라고 말을 했고 저는 도대체 무슨 상황인가 싶어서 그저 보고만 있었고요. 그런데 남자친구 엄마와 같이 왔던 사람이 성우 여자친구인가 봐? 라고 물었는데요. 그 말을 듣던 남자친구 엄마가 펄쩍펄쩍 뛰면서 여자친구는 무슨 여자친구야? 우리 성우가 왜 저런 애랑 사귀겠어? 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왜? 아가씨 얼굴도 예쁘고 괜찮구만. 내가 봤을 때는 보통 사이가 아닌 것 같은데? 라고 남자친구 엄마 옆에 있던 사람이 말을 했어요. 그 순간 남자친구 엄마가 그게 무슨 소리야? 우리 아들이 뭐가 부족해서 저런 애랑 사겨? 둘이 아무 사이 아니니까 어디 가서 쓸데없는 소리 하고 다니지 마. 라고 화까지 내면서 말을 했어요. 그 말소리가 제 귀에까지 들려왔고 제가 남자친구에게 이게 무슨 말이야? 라고 물었지만 아니야, 그냥 상관할 필요 없어. 라고 남자친구가 말을 했어요. 하지만 저는 내가 지금 다 들었는데 너랑 나랑 아무 사이도 아니라고 들은 것 같은데? 라고 남자친구를 보며 말을 했고 남자친구가 우선 우리 앉아서 얘기하자 라고 말을 하며 저를 이끌고 식당 안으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저는 거기서 충격적인 소리를 들어야 했는데요.
전에 남자친구 엄마와 만난 뒤, 그러니까 우리 부모님이 이혼을 했다는 소식을 들은 뒤에 남자친구 엄마가 헤어지라고 난리를 피워서 어쩔 수 없이 저와 헤어졌다고 말을 했다고 하네요. 물론 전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아니었어요. 우선 부모님이 이혼을 했다고 하면 좋게 보지는 않았으니까요. 그런데 그런 식은 정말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럼 너랑 나랑 헤어졌다고 하고 어떻게 할 생각이었는데? 라고 남자친구에게 물었는데요. 남자친구가 나중에 어떻게 되겠지 그러고 있었어 라고 말을 했어요. 어쩌면 그리도 무책임할 수가 있을까요? 저는 그저 어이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그럼 너 이제 어떻게 할 거야? 아까 너네 엄마가 나 보는 눈빛 봤지? 아주 죽일 듯이 쏘아보더라? 라고 물었는데요. 주아야, 내가 어떻게 해볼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줘. 지금 화가 나서 그런 거야. 라고 말을 하며 저를 설득했어요. 그때 헤어졌어야 했는데 제가 너무 간단하게 생각을 한 것 같네요. 남자친구 엄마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어마어마한 사람이었는데요. 어느 날 저에게 전화를 해서는 너 나한테 솔직히 말해봐. 우리 상우랑 아직도 사귀는 거니? 라고 물어왔어요. 그런 남자친구 엄마에게 네, 아직도 사귀고 있는데요? 라고 말을 했는데요. 내가 성우한테 헤어지라고 알아듣게 말을 했는데 네 눈치 보느라고 못 헤어지는 것 같은데 네가 정리를 좀 해줘야 할 것 같다. 너도 알다시피 우리 성우 마음이 좀 약하니? 네가 안쓰러워서 못 헤어진다는데 라고 말을 했는데 그게 무슨 말씀이시죠? 성우한테 다시 물어보세요. 성우가 지금 저 붙잡고 있는 거거든요? 라고 말을 해버렸어요. 그때쯤 저도 화가 많이 난 상태여서 남자친구 엄마의 전화를 받고 나서는 그냥 확 헤어져 버려야겠다는 생각이 강해져 있었거든요. 어머, 그래도 자존심은 있어가지고 그래도 어쩌겠니? 네 부모를 원망해야지. 어차피 너만 상처받으니까 빨리 헤어지는 게 좋을 거다. 라고 말을 하며 전화를 끊어버렸어요. 저는 상당히 불쾌했고 그날 남자친구를 만나서 나는 지금껏 살면서 이런 모욕감은 처음이다. 더 길게 끌 것도 없어. 그냥 헤어지자. 라고 말을 하고는 바로 일어나 버렸는데요. 이게 말이죠. 그냥 제가 부족해서 그랬다면 저도 노력이라는 것을 해봤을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 부모님에 대해 비하 발언을 하거나 지속적으로 부모님의 이혼을 들먹이며 비웃는 모습들이 저는 그렇게 싫을 수가 없었어요. 하지만 남자친구는 그런 제 팔을 붙들고는 주아야, 나는 너랑 못 헤어져. 너도 잘 알잖아. 나한테 이러지 마. 라고 눈물까지 흘렸어요. 그런 남자친구를 보며 너도 문제야. 왜 니네 엄마 앞에서는 똑바로 말도 못하고 항상 거짓말하면서 나한테 왜 이러는 건데? 이건 결혼해서도 문제야.
니네 엄마는 우리 부모님 이혼한 것을 약점으로 잡고 끝까지 나를 괴롭힐 사람이야 라고 말을 했어요. 하지만 남자친구는 내가 어떻게든 해결해 볼게. 그러니까 나 좀 살려줘라. 내가 이렇게 빌게. 라며 싹싹 빌기까지 했어요. 그런 남자친구를 보니 문득 남자친구가 저를 엄청 따라다니던 것이 생각이 나네요. 그리고 남자친구가 저에게 항상 참 잘했어요. 그러한 생각을 하니 순간 저도 마음이 조금씩 흔들리기 시작했고 남자친구에게 그럼 가서 어머님 잘 설득해. 나는 그거 해결 안 되면 나도 너랑 결혼 못해. 아니 안 해. 그러니까 그런 줄 알아. 라고 말을 하고는 그곳을 나와버렸어요. 그날 그렇게 집에 돌아간 남자친구는 술을 잔뜩 마시고 집으로 돌아간 것 같은데요. 그날 남자친구와 같이 술을 마셨던 대학 동기들이 말을 해줘서 얼추 들었거든요. 남자친구가 많이 힘들어한다고 하면서 친구 한 명이 주아야, 지금 성우 힘든데 네가 그러면 성우가 더 힘들지 않겠냐? 그동안 우리가 쭉 봐왔지만 성우가 너한테 얼마나 잘했어. 너 기분 나쁜 것은 알겠는데 성우한테 상처 주지 않았으면 좋겠어. 라고 말을 했거든요. 그리고 그날 집으로 들어간 남자친구는 남자친구 부모님에게 울고불고 난리를 친 모양인데요. 저는 다음날 정말 깜짝 놀라고 말았어요. 다음날 남자친구 엄마가 어떻게 안 것인지 우리 회사에 쫓아왔더라고요. 우리 회사가 꽤 유명한 회사였기 때문에 남자친구 엄마가 위치를 알고 있었어요. 제가 이 회사에 입사를 했을 때 남자친구 엄마도 엄청 좋아했었거든요. 아무튼 남자친구 엄마가 회사 일 층 로비에서 저에게 전화를 했어요. 나 성우 M이다. 일 층으로 내려오거라. 라고 말을 했어요. 그 말에 제가 깜짝 놀라서 저기 죄송한데요. 지금 제가 회사거든요. 라고 대답을 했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남자친구 엄마가 우리 회사에 찾아왔다는 생각을 전혀 못하고 있었거든요. 그런 제 말에 남자친구 엄마가 말귀를 못 알아먹어? 나 지금 너희 회사 일 층 로비라고! 라고 말을 했는데 핸드폰이 쩌렁쩌렁 울릴 정도였어요. 남자친구 엄마의 목소리가 얼마나 컸던지 옆에 있던 제 동료가 주아씨 무슨 일이야? 라고 묻기까지 했으니까요. 하지만 저는 그때 너무 놀라 있었고 동료에게 나 잠깐만 로비 좀 다녀올게요. 라고 말을 하며 급히 일어났는데요. 제 얼굴색이 많이 좋지 않은 것을 느낀 동료가 주아씨 괜찮은 거지? 라고 저에게 다시 물었어요. 그런 동료에게 가까스로 억지 웃음을 보이고는 급히 일 층 로비로 내려갔는데요. 일 층 로비에서 정말로 남자친구 엄마가 잔뜩 화가 난 표정으로 서 있었어요. 그런 남자친구 엄마를 제가 놀란 눈으로 바라보고 있었는데요. 마침 저를 발견한 남자친구 엄마가 저에게 성큼성큼 다가오더니 네가 시켰지? 네가 시켰어?
라고 소리를 질렀는데요. 저는 남자친구 엄마의 말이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지 않아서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 라고 물었어요. 그동안 저도 꽤 강심장이라는 소리를 듣고 살았는데 그런 상황이 되니까 목소리가 막 떨리더라고요. 그런 제 물음에 남자친구 엄마는 네가 우리 성우시켜서 우리 집을 풍비박산내라고 했지? 네가 뭔데 멀쩡한 우리 집을 이렇게 만들어놔! 라고 소리를 지르더니 순식간에 제 뺨을 내리쳐버렸어요. 순간 제가 너무 놀라서 벌벌 떨면서 제 뺨을 손으로 만졌는데요. 제가 정신을 차릴 틈도 주지 않고 남자친구 엄마가 그런 제 뺨을 다시 한번 내리쳐버렸어요. 그리고 제가 더욱 놀라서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알아듣게 설명을 하셔야죠. 다짜고짜 와서 뺨을 때리는 게 지금 정상인가요? 라고 소리를 질러버렸어요. 그런데 남자친구 엄마가 네가 이제야 본색이 나오는구나. 그래, 이혼한 부모 밑에서 네가 뭘 배웠겠냐? 어디서 급도 안 맞는 것이 우리 아들한테 딱 붙어서 떨어지질 않아. 우리 아들하고 너하고는 급이 달라. 급이 알기나 해? 라고 소리를 지르며 다시 제 뺨을 때리려고 했는데 제가 남자친구 엄마의 손을 잡아버렸어요. 잠시 정신이 나갔던 제 정신이 돌아와 있었거든요. 그만하시고 가시죠. 여기는 제가 다니는 회사이고 이런 행동이 오히려 급이 안 맞는 거 아닌가요? 라고 제가 말을 해버렸어요. 하지만 남자친구 엄마는 네가 진작에 떨어져 나갔으면 이런 일도 없었을 거 아니야? 너 오늘 당장 우리 아들이랑 헤어져. 안 그러면 나도 앞으로 어떻게 바뀔지 모르니까. 알겠어? 라고 말을 했어요. 남자친구 엄마의 말에 제가 그리고 뭔가 단단히 착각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제가 헤어지자고 하는 거 대개 아드님이 저를 붙잡고 있는 겁니다. 라고 말을 해버렸어요. 웃기는 소리 하고 있네. 네가 지지부진하게 하니까 우리 아들이 마음 약해서 그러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당장 우리 아들한테 떨어져. 알았어? 라고 말을 했고 걱정하지 마세요. 당신 아들 더 만나라고 사정해도 절대 안 만날 테니까. 라고 말을 하며 뒤를 돌아가려고 했는데요. 남자친구 엄마가 다시 오더니 제 머리카락을 확 잡아버리더니 아주 싸가지가 이렇게 없어서야. 이혼한 부모한테 뭘 배웠겠어? 라고 다시 말을 해버렸어요. 그 순간 저도 모르게 세게 주먹을 쥐어버렸는데요. 간신히 참고는 그곳을 나와버렸네요. 그리고는 다시 회사에 들어갈 용기가 나지 않아서 팀장님에게 전화를 하고는 조퇴를 해버렸어요. 그렇게 정말이지 정신없이 집으로 갔는데 엄마가 제 얼굴을 보더니 너 얼굴이 그게 뭐야? 라고 물었지만 엄마 마음 아플까봐 차마 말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냥 몸이 조금 안 좋아. 나 방에서 좀 쉴게. 라고 말을 하고는 방으로 들어와서 이불을 뒤집어 쓰고는 혼자 눈물을 흘리다가 남자친구에게 문자를 보냈어요. 남자친구 목소리도 듣고 싶지가 않았거든요. 제가 보낸 문자를 보고 남자친구가 전화를 해대기 시작했지만 저는 전화를 받지 않았어요. 그냥 그대로 끝내고 싶었거든요.
그날 받은 충격이 어마어마했으니까요. 그런데 그날 저녁 남자친구가 퇴근하면서 우리 집으로 쫓아왔어요. 그 전에도 우리 엄마와 인사도 하고 잘 지내던 사이였으니까요. 집으로 찾아온 남자친구를 보며 엄마가 네가 갑자기 무슨 일이니? 라고 물었어요. 하지만 남자친구는 어머님, 주아는 어디 있어요? 라고 묻더니 제 방으로 와서는 문을 두드려댔어요. 그런 남자친구에게 당장 가! 네 얼굴 보기 싫으니까! 당장 우리 집에서 나가! 라고 소리를 질렀지만 남자친구가 주아야, 잘못했어. 정말 잘못했어. 용서해줘. 라고 말을 하면서 눈물을 흘렸어요. 그리고 제가 문 밖으로 나가서 남자친구의 뺨을 때려버렸어요. 앞으로 내 앞에 다시는 나타나지 말라고 경고했지. 니네 집구석 사람들 다 지긋지긋하다고. 어떻게 우리 회사로 찾아와서 나한테 그럴 수가 있어. 니네 엄마한테 물어는 봤냐? 뭐라고 해? 아니래? 라고 소리를 질렀는데요. 옆에서 가만히 듣고 있던 우리 엄마가 아니, 회사를 찾아와? 누가? 이게 다 무슨 말이야? 라고 놀라서 물었지만 저는 차마 엄마의 말에 대꾸조차도 할 수가 없었는데요. 남자친구가 갑자기 제 다리를 붙잡고는 주아야, 내가 어제 엄마한테 주아 너랑 못 헤어진다고 엄마랑 싸우고 집을 나와버렸어. 그랬더니 너한테 그런 것 같아. 정말 미안해. 난 앞으로도 너랑 못 헤어져. 그냥 집 나와서 너랑 있을게. 라고 말을 했어요. 저는 그런 남자친구의 말에 기가 막혀서 그저 헛 웃음만 나왔는데요. 니네 집안에서 싸운 걸 왜 나한테 화풀이를 하는 거야? 결국 네가 집 나가서 우리 회사까지 와서 나한테 경고한 거네? 너랑 안 헤어지면 가만 안 두겠다고? 라고 말을 해버렸고 남자친구는 눈물만 흘리고 있었어요. 하지만 저는 그런 남자친구에게 앞으로 네 얼굴 보고 싶지도 않으니까 그만 나가줬으면 좋겠어. 그리고 니네 엄마 얼굴은 더더욱 보고 싶지 않으니까 똑바로 전해. 내가 오늘은 그냥 참았지만 나도 앞으로 못 참아. 라고 말을 해버렸고 남자친구를 밀어내려고 했지만 남자친구가 이제는 아예 바닥에 누워서 제 발목을 잡고는 울면서 놓질 않았어요. 그런 남자친구를 보며 엄마에게 엄마 뭐해? 같이 끌어내자. 지네 엄마한테는 꼼짝도 못하는 것이 왜 나한테 와서 이러는 거야? 라고 말을 하며 엄마와 함께 남자친구를 밖으로 끌어내버렸어요. 어찌나 버팅기던지 여자 둘이 끌어내기가 벅차더라고요. 그렇게 남자친구를 끌어내고는 남자친구가 메고 온 가방까지 밖으로 던져버리며 앞으로 내 앞에 얼씬도 거리지 마! 라고 말을 해버렸어요. 하지만 남자친구는 계속해서 문을 두드려댔고 저는 문을 열어주지 않았어요. 그렇게 엄마에게 사실대로 다 말을 하게 되었고 엄마는 상당히 분해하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이혼을 한 것에 대해 굉장히 미안해했는데요. 그런 엄마에게 제가 엄마, 미안해할 필요 없어. 저런 집구석인 줄 모르고 결혼했으면 오히려 큰일 날 뻔했어. 라고 말을 했고 엄마는 그저 한숨만 쉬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날 저녁 엄마가 아빠에게 전화를 해서 하소연을 했던 모양이에요. 두 분이 이혼은 했지만 저를 사랑하는 마음은 한결같았기에 제 문제에 대해서 대화를 많이 하는 편이었거든요. 엄마가 아빠에게 남자친구 엄마가 우리 회사까지 와서 난리를 쳤다는 소리를 했고 아빠가 분노를 하기 시작했는데요. 아빠는 다음날 저를 데리고 병원으로 가서는 우선 진단서를 끊었어요. 뺨을 맞은 것과 머리카락을 잡아당긴 것, 그리고 정신적인 충격받은 것까지 진단서를 끊었어요. 그리고는 경찰서에 가서 신고를 해버렸고 경찰과 함께 우리 회사에 와서는 씨씨티비에 찍힌 제 모습을 직접 확인했는데요. 제가 맞는 모습을 보던 아빠의 눈이 벌겋게 변해갖고 씨씨티비에 찍힌 모습과 병원 진단서를 가지고는 폭행죄로 경찰에 고소를 해버렸어요. 아빠는 이 모든 일들을 순식간에 해치워버렸는데요. 전날 한숨도 자지 않고 어떻게 해야 할까 고심하고 또 고심을 했다고 하네요. 처음에는 남자친구 회사에 가서 똑같이 개망신을 줄까도 생각을 해봤지만 그것보다는 더한 것이 고소라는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아빠는 신속하게 준비를 하기 시작했고 아빠의 인맥을 전부 동원해서 변호사를 선임하고는 소장을 제출해버렸어요. 이 모든 것은 순식간에 일어났는데요. 아빠가 일을 진행하는 모습을 보며 엄마와 저는 그저 놀라울 뿐이었어요. 분노에 찬 아빠의 얼굴에는 절대 합의는 없다라고 써있는 듯 했거든요. 그리고 남자친구 집에서 난리가 났는데요. 남자친구가 전화하고 난리여서 번호를 차단했는데 모르는 번호로 계속 전화를 해댔어요. 하지만 저는 받지 않았고요. 단지 제가 문자로 앞으로 변호사를 통해 말하겠습니다 라고 짧게 보내고 말았고요. 그 뒤 남자친구가 저희 집에 다시 찾아왔는데 남자친구 가족들이 다 같이 왔더라고요. 하지만 엄마가 다 돌려보냈습니다. 당장 가지 않으면 경찰을 부르겠다고 말이죠. 그렇게 궁지에 몰린 남자친구 가족들은 난리가 났더라고요. 우선 살면서 고소를 당해본 적이 없었던 모양인데 특히 남자친구 엄마가 겁을 잔뜩 집어먹었나 보더라고요. 그렇게 남자친구 가족들은 지금 저와 엄마에게 빌어대고 있답니다. 거기다 남자친구 아빠가 우리 아빠에게 계속 빌어대고 있는 모양인데 우리 아빠는 다 차단하고 있고요. 제가 연락이 되지 않으니까 남자친구가 제 대학 동기에게 부탁을 했던 모양인데 주아야, 성우가 지금 다 죽어간다? 성우 엄마는 충격으로 응급실까지 실려갔었나 봐. 니네 쪽 변호사가 아주 무시무시한가 봐. 전혀 말이 안 통한다고 절대 합의는 없다고 했다는데 니들 그동안 사귄 기간도 꽤 길잖아. 네가 한 번만 용서 좀 해주면 안 되겠니? 나도 옆에서 보고 있자니 마음이 참 불편하고 그렇네.
너도 내 친구고 성우도 내 친구고 하니까 말이야 라고 말을 했지만, 근데 우리 아빠가 고소를 해서 내가 말해도 안 될 거야. 너도 우리 아빠 잘 알잖아? 우리 회사에 와서 나 때리는 장면 씨씨티비로 보고 우리 아빠 지금 제정신 아니셔. 나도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그리고 합의 안 하면 벌금 정도 내면 되는 거 아니야? 나는 상관하고 싶지도 않아. 그 아줌마가 충격받았다고? 나는 우리 회사 로비에서 그 아줌마한테 싸대기 맞았어. 충격이라면 내가 훨씬 더 컸어. 그러니까 그렇게 전해. 우리는 절대 합의 같은 거 없다고 라고 말을 해버렸어요. 제 말을 듣던 친구는 그러게 말이다. 성훈의 엄마가 잘못하긴 했지. 그게 뭐 하는 짓이냐? 나도 깜짝 놀라긴 했어. 그리고 말이야, 이건 나도 들은 얘긴데 성훈의 엄마가 너네 부모님 이혼한 것만 보고 너네 집 진짜 못 사는 줄 알았나 봐. 그런 바보 같은 생각을 한 것 자체가 너무 웃기긴 한데, 아무튼 나중에 너네 집 아빠 직업이랑 니네 엄마 재산이 꽤 된다고 하니까 땅을 치고 후회했다고 하더라. 그러던 찰나에 고소당한 거고 성우는 멀쩡한데 멍청한 엄마가 아들 인생을 망쳤네 라고 말을 했어요. 참 한심하기 그지없네요. 그리고 저는 친구의 그 말을 듣는 순간 더욱더 합의를 해주지 말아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남자친구 엄마의 말에 따르면 돈이 없는 사람은 그렇게 함부로 대해도 되는 거고 돈이 있는 사람한테는 눈치를 봐야 한다는 말이잖아요. 저는 더더욱 정이 떨어져 버렸어요. 그리고 남자친구 쪽에서는 여전히 용서해달라고 빌어대고 있지만 우리 가족은 절대 용서를 해줄 생각이 없네요. 그리고 요즘 이혼이 큰 죄도 아니고 저와 같은 일을 겪는 분이 없었으면 하고 글을 남겨봅니다. 이혼을 했다고 해서 그 자녀들이 다 나쁘게 자라지는 않는답니다. 적어도 이혼 가정에서 자랐다고 색안경부터 끼고 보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만약 제가 돈이 없는 가정이었다면 더욱 저를 짓밟았겠죠. 부디 돈이 전부가 아닌 사람을 보고 판단했으면 좋겠네요. 마지막으로 전 남자친구야, 우리 집은 이번에 할 수 있는 것을 다 동원해서 니네 엄마가 다시는 그런 짓을 못하게 할 생각이란다. 잘 준비하길 바랄게. 없는 사람들 무시하고 함부로 한 제가 얼마나 무서운지 보여줄게. 이번 일을 계기로 부디 정신 좀 차렸으면 좋겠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